안녕하세요, 파방입니다. 지금 울산의 이성진 동물병원에 도착하였습니다. 진돗개 울프의 퇴원 날짜가 내일인데 하루 앞당겨져서 오늘 퇴원을 시키겠습니다. 공격성이 나와서 주사 및 약도 못 먹이고 처치가 곤란하다고 제가 울프를 데리고 가서 경주 동물병원에서 그 치료를 하라 그래서 수술은 잘 끝났기 때문에 울프를 퇴원시키겠습니다. 일단 제가 올라가서 삼 층에 입원해 있는데 울프의 반응 한번 살펴볼게요. 다른 사람들 간호사나 의사한테 공격적으로 나오는데 주인이 지금 이틀 만에 도착했잖아요. 그랬을 때 울프, 진돗개 울프가 얼마나 주인한테 반갑게 맞아주는지 그렇게 한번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분야가 틀립니다. 원장님은 그 정형외과 이렇게 돼 있고, 원장님은 그 뼈나 인대 정형외과 전문의, 그 이분은 신장 투석 전문의, 일반 외과, 응급의학 다 틀려 분야가. 저 담당하시는 분은 일반 내과, 종양 이렇게 돼 있고, 저 담당하시는 분이 부원장, 여자분 부원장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울프.
네.
네, 아, 이거
여기를 데리고 오셔가지고 위에 올려주셔야 되거든요.
아, 예, 예. 잠깐만 찍을게요.
네.
예, 울프, 울프. 그렇지. 울프입니다, 울프. 아, 일어나. 봐보세요. 울프. 그렇지. 아빠야, 아빠. 그렇지. 좋아하죠? 좋아하죠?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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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여기까지만 할게요, 구독자님들. 걔가 지금 나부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울프야. 그렇지. 어, 어, 그래. 어, 어. 주인 알아보죠? 이렇게. 지금 이 사진은 울프 다친 다리에 철심이 여섯 개가 박혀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전체적인 수술은 뼈가 조각이 나고 삼각인대가 조각이 났죠. 지금 이 부분 보이는 데가 삼각인대가 터져서 걔 머리 있는 쪽, 가슴 있는 쪽으로 말려서 올라간 그림입니다.
아, 보자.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아 지금 그 설명은 나중에 하고 잠깐만요. 보여주기만 하죠. 오케이, 오케이.
아프다, 아프다.
오케이.
하고 이제 이 뒤편에도 거즈 돼야 될 거잖아요.
음.
이것도 원장님 까먹지 말고 해주셔야 되고.
예, 예.
해주세요.
됐습니다. 지금 울프 보시면 엄청나게 얌전하잖아요. 제가 지금 갈 때는 그 울프하고 자, 다시 뒷좌석에 탔습니다. 앞전에는 여기 사람이 타는데 앉았는데 울프가 심하게 움직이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소독을 하고 다시 붕대를 감았습니다. 이거 할 때 아까 보시면 간호사분이 다섯 번, 그리고 부원장님이 한 분, 저까지 여섯 명이서 자꾸 했는데 그 영상은 그 부득이하게 찍을 수는 있다고 허락을 하셨는데 제가 울프를 잡고 있느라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옆으로 누인 상태에서 이쪽 다리가 위로 가게 저 빼고 그 간호사 다섯 명, 부원장님 여, 여섯 명이 잡았잖아요. 저까지 일곱 명. 제가 이거 울프 몸에서 손을 떼자마자 울프가 바로 발버둥 쳐버립니다. 난리 피워버려요. 근데 주인이 이렇게 손을 얹고만 있어도 얌전하게 있습니다. 그거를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카메라를 잡고 있으실 분이 없어서 제가 부득이하게 못 찍었습니다. 지금 이틀 동안 울프가 사료하고 간식 입에도 안 됐습니다. 울프가 개껌을 엄청나게 좋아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하나도 안 먹었습니다. 간식도 하나도 안 먹고 사료도 밥그릇에 있었는데 입에도 안 됐습니다. 봐보세요. 지금 방금 들어왔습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사료 먹습니다. 울프. 병원에서 주인이 없으니까 좋아하는 개껌도 입에 안 대고 사료도 전혀 안 먹던 울프가 집에 오자마자 바로 사료 먹고 있죠. 구독자님들. 지금 방금 도착했어요. 봐보세요. 짐보따리고 마당에 있는 개밥그릇 지금 들고 들어온 건데 봐보세요. 바로 먹습니다. 더 먹어 울프. 병원에서 이거 한 개도 안 먹었습니다. 개껌 한번 줘볼게요. 그 부원장님 여성 제 주치의분이 그러시 말씀하셨는데 음식물을 한 개도 안 먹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 한번 제가 줘볼게요. 집에 들어왔는지 지금 시간이 한 이 분 정도 됐습니다. 이 분. 바로 줘볼게요. 울프야 먹을 거야? 먹어. 봐보세요. 바로 먹습니다. 바로.
낯선 사람이 의사나 간호사가 챙겨줘봤자 먹지 않는다. 이게 진돗개예요. 구독자님들. 우리 애들이 진돗개 백 퍼센트의 순종은 아니지만 팔십칠 점 오 퍼센트의 진돗개 피가 들어갔고 십이 점 오 퍼센트의 풍산개 피가 들어갔잖아요. 이게 진돗개입니다. 팔십칠 점 오 퍼센트의 진돗개의 행동이에요. 그 아까 영상의 댓글에 다른 유튜버는 유기견 진돗개 믹스를 데리고 온 날 주인 말을 잘 듣는데 그건 왜 그런 거냐 이런 댓글이 있던데, 진돗개의 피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갔을 겁니다. 십 퍼센트. 아니면 외국계의 피가 들어갔던가 많이 들어갔던가. 변치 않는 사실이에요. 진돗개는 한 주인만 섬깁니다. 그 개가 진돗개라고 방송했다고 진돗개 순종인지 아니면 그 피가 십 퍼센트가 들어, 들어갔는지는 모르는 거죠. 그 유튜버가 밝히기 전까지는. 야, 울프. 바로 먹습니다. 이게 뭐 집에 도착해서 뭐 한 시간, 두 시간이 흐른 게 아니고 지금 집에 도착한 지 이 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이 분. 차에서는 못 주죠. 바로 먹어버린다. 왜 그냥? 제가 있잖아요. <laughs> 주인이. 주인이 주기 때문에 먹는 겁니다. 구독자님들. 의사 선생님이나 간호사가 주면 안 먹는단 말이지. 이틀 동안. 이틀 동안 입에도 안 댔다. 식음을 전폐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진돗개입니다. 진돗개. 다른 외국 개들은 기르기 쉽단 말이지. 아무나 다 잘 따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병원에서도 진돗개가 오면 골치 아파요. 병원에서도. 그리고 동물 그 훈련소 있죠. 거기서도 진돗개는 잘 안 받으려고 그래요. 머리는 엄청나게 똑똑합니다, 진돗개가. 하지만 말을 안 들어먹어. 주인 말만 들으려고 그래. 그래서 타 채널을 자꾸 비교하시면서 거기 개들은 어떻게 유기견을 데리고 왔는데 성견을 왜 이렇게 금방 하루도 안 됐는데 꼬리를 흔들고 밥도 잘 먹고 주인인지 인지하냐. 그거는 진돗개가 아니야. 그거는 말 그대로 그냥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쉽게. 진돗개 피가 아주 그냥 그 조금 들어간 거야. 조금. 몇 프로 단위로. 네 개가 진돗개 믹스견이고 다른 유튜버가 진돗개 믹스견이고 빠박이가 기르는 울프도 진돗개 믹스견이지만 다 똑같은 혈통이 아니란 말이죠. 구독자님들 다 똑같이 비교하는 거는 모순이에요. 모순.
세 개 먹었는데 지금 세 개 먹었죠? 하나만 더 줄게요. 지금 막 땅에 흘린 부스러기까지 먹습니다. 너무 굶었기 때문에 사료 조금 먹었는데 네 개까지만 줄게요. 빈 위장에 갯가물을 많이 먹으면 안 좋기 때문에 네 개만 줄게요. 울프가 먹으면 뭐 한 일곱 개 정도 먹는데 네, 네 개만 줄게요. 네 개. 위장에 무리 갈 수 있기 때문에. 야, 울프, 야, 우유 먹어. 패드 우유. 그렇지. 진돗개는 다른 개들도 주인을 따르고 주인의 명령을 듣고 주인을 사랑하고 애정 표현을 하고 애교를 부리고 하는 것도 똑같지만, 진돗개는 특히 그게 심하기 때문에 좀 기르기 힘든 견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